안녕하세요. 라떼 시절부터 근무한 김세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2년차 김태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입사한 지 6개월 된 최나현입니다. 여기 입사하기 전에 많은 서비스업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서 하면서 고객이랑 소통하는 일이 굉장히 저랑 잘 맞는다고 느꼈어요. 그래서 아, 세일즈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그때 IC 공고를 보고 인테리어 제안도 해드리면서 또 거기에 따른 보상도 굉장히 크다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보람 있는 직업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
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사실 뭐 돈이죠. 아무래도 일을 한다는 거에 보상이 어느 정도 좀 커야 저도 이제 만족도도 높다고 생각하는데, 그것도 그렇지만은 일단 이 인테리어 코디네이터라는 직무 자체가 고객님 집에 어울리는 가구를 저희가 제안을 해서 판매를 하고 계약을 하고, 그거로 인해서 저희가 또 인센티브를 받지 않습니까? 또 성취도도 높고 고객님도 또 뿌듯하다고 하실 때도 기분 좋아서.
저는 추천을 하고 싶어요. 굉장히 이 일을 하면서 얻는 보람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인센티브적인 것도 있지만 신혼부부나 아니면 새로 이사를 하는 일이 인생에 몇 번 없을 정도로 큰 일이잖아요. 근데 거기에 제가 도움을 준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제안한 거에 고객님 또 만족스러워 하셔서 삶의 질이 더 높아지는 모습을 보고 또 그런 소리도 듣게 되면 굉장히 보람이 크기 때문에 추천을 또 하고 싶습니다.
일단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는 편이고요. 이유는 사실 다른 영업직에 이제 비해서 기본급이 또 이제 상당히 높은 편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. 그거에 따른 또 인센티브 추가적으로 있고 하니까, 그리고 또 자유로운 퇴근이 있어서 금전적인 급여와 워라밸이 적절하게 또 섞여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
갈 때요? 그냥 당당하게 <laughs> 퇴근을 합니다. 제가 제일 신입사원인데도 불구하고 퇴근은 눈치 보지 않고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제 하루 매출 목표를 정해놓고서 다 채우지 못했을 때는 조금이라도 더 남아서 고객을 더 만나려고 할 때도 있는데 이거는 정말 어디까지나 자유고요. 그리고 또 하루 매출을 딱 목표를 세워서 채워나갔을 때는 기분 좋게 칼퇴를 합니다. 든든한 마음으로.
뭐니 뭐니 해도 열정이 있어야 되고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. 처음에 직원을 봤을 때 눈빛부터 살아있어요. 하고자 하는 사람들, 그런 분들은 아, 이 사람은 정말 영업적으로 굉장히 성공할 수 있다고 확신이 오거든요. 또 그런 분들을 또 우리 한샘이라는 회사는 굉장히 또 대우도 좋잖아요. 잘 또 해줄 수 있고 교육하고 가르치고 또 성공할 수 있게끔 그런 비전을 제시해 주는 회사라
일단은 저는 그게 첫 면접이었어요. 첫 면접이었던 만큼 굉장히 열정이 있는 모습으로 면접에 임했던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비스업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소통 능력도 좀 많이 길러지고 컴플레인도 그만큼 좀 많았는데 그런 대처 능력도 많이 길러져서 그걸 좋게 봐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.
최종 목표는 대표가 되는 겁니다. 제가 사장이 돼서 직원들하고 같이 필드에서 영업을 해보는 게 제 목표고요. 우리 한샘이라는 회사가 또 그렇게 비전을 제시해주고 실제로 또 그렇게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역시 그렇게 돼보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.
일단 저의 단기적인 목표는 1억 사원이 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. 계신 분들은 다 몇 번씩이나 1억 사원을 해보셨는데 아직 저는 못 해봤어요. 그래서 꼭 1억 사원이 한번 돼보는 명예를 가지고 싶고요. 그래서 그만큼 더 많은 고객님들에게 휴식의 질을 높여드리고 싶습니다.
일단 지원해 보십시오. 예, 지원하면은 삶의 질이 달라지고요. 그리고 일도 또 이제 힘든 것 같이 이제 느껴지긴 하겠지만 실제로 해보면은 정말 하나도 안 힘들어요. 예, 안 힘들고 진짜 재밌습니다. 꼭 도전하십시오.
인테리어 경험이 없어서 주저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먼저 도전해주세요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